사백사십일 번 볼게요. 사백사십일 번 맞죠? 어, 이걸 전개시켰을 때 A, B, C 값. 자, 물론 다 전개시키면 완전 제곱식 전개니까. 그죠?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? 완전 제곱식으로 보여야 돼. 특근 봐도 보인다 그랬어? 그죠? 이거 전개시키는 거 그냥 뭐 어떻게 해? 그냥 후다닥이야. 시작.
구 엑스 제곱
음.
십이 플러스 십이 엑스 와이 플러스 사 와이
부호부터 자연스럽게 얘기하라 그랬어. 십이 엑스 와이 그 다음 사 와이 제곱이다. A 값은 얼마? A 값은 얼마? A 값은 얼마?
구 십이 사
구. 그 다음 B 값은? 그 다음 C 값은? 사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.
가요? 그래놓고서 어떻게? 다?
마이너스
아, 더하는 게 아니네요. 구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죠? 그럼 이십일에서 사 빼라는 얘기니까 얼마야?
십칠.
답 몇 번? 오 번 나왔다. 이해가요?
네.